김동식의 라디오 칼럼 살며 생각하며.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불경기의 한파가 불어닥쳐도 정치적 소용돌이가 휘몰아쳐도 어김없이 시간은 흘러 어느덧 한 해가 다 저물어 갑니다. 언제나 그러하듯이 올 한 해도 정말 숨가쁜 나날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무척 힘들었던 때가 하루 이틀이 아니었죠. 그래도 희망과 소망을 버리지 않고 버텨온 나날들이 오늘에 이르러 이제 그 마지막 날을 보내고 다가오는 새해를 맞게 되었습니다. 이 어려운 때를 이겨낸 저력은 결국 살아야 한다는 절대절명의 과제를 앞에 두고 노력하는 가운데 올해의 마지막 날을 맞게 되니 더욱 감회가 깊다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그래도 격려의 한마디 말도 건네주는 따스함이 있었기에 더욱 힘을 얻어 이 어려운 때를 견디며 오늘에 이른 것으로 봅니다. 청취자 여러분, 힘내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는 그보다 훨씬 어려운 상황에서도 굳건히 일어난 경험이 이미 있었기에 오늘의 어려움도 극복할 힘이 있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굵직한 은행이 그리고 회사들이 도산하거나 도산 위기에 직면한 것이 어디 한두 곳도 아니었으며 실직자와 실업자가 늘어나는 어려운 한 해였지만 그래도 우리는 버티고 있질 않습니까? 지난 여름 가스값 폭등으로 겪은 어려움을 아직도 잊혀지질 않습니다. 가만히 앉아서 도둑을 당하는 그런 느낌이었죠. 가스값이 치솟은 때에는 아찔하기도 했습니다. 똑같은 기름인데 지금은 어찌하여 갤런당 1불 50전 선에 머물고 있는 것인지 기이하기도 합니다. 마치나 기름 갖고 누군가가 밀었다 당겼다 제 마음대로 장난을 친다는 그런 느낌이었답니다. 그렇게 우리는 도둑을 맞으면서도 이렇게 견디어 오질 않았습니까? 어느 경제 전문가가 그러더군요. 또다시 가스값의 폭등이 예상된다고 말입니다. 그렇다고 무슨 다른 물건처럼 사다가 쟁여둘 수도 없는 것이 바로 이 기름이 아니겠습니까? 청취자 여러분, 지나간 한 해의 이런저런 일들일랑 이제 모두 잊고 밝아오는 새해를 맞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때일수록 마음의 결속과 서로가 서로를 돌보는 지혜가 요구됩니다. 남이야 어찌되었건 우선 나부터 살고 보자는 여유 없는 마음의 상태에서 벗어나 더불어 사는 사회가 되도록 힘쓰자는 것입니다.
흔히 보면 삶의 현장에선 치열한 경쟁이 마치나 전쟁을 방불케 합니다. 상대를 죽이지 않으면 내가 상대에게 죽임을 당한다는 절박감이 팽배하단 말입니다. 이는 경제 구도에서 피할 수 없는 현실로 여기며 밀고 가는 모습을 볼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마치나 대형 백화점이나 마켓이 소형 군소업자들을 도산케 하고 독점하는 사례를 우리는 가끔 봅니다. 이 지역에서도 이 같은 현상이 빚어지지 않는다는 보장은 없답니다. 그러나 자유경쟁사회라는 이유로 상대를 쓰러뜨리고 그 자리를 점령하겠다는 야욕을 갖고 있다면 결국 이를 두고 합리적 자유경쟁적 경제체제이기에 앞서 악의적 전쟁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한없이 출혈을 감행하며 상대를 쓰러뜨린 후에는 출혈된 것의 몇 갑절을 거두어 드리겠다는 야욕이 도사리고 있다면 이는 건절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바라건대 밝아오는 새해에는 그와 같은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지지 않기를 진정 바랍니다. 청취자 여러분, 지난날의 어려움 모두 잊고 밝아오는 새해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